그저 사람들 구설 속에서도 그저 혼자서 꿋꿋이 이겨나면 되는 것이야. 지금은 사람의 구설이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너에게 복이 돼서 돌아온다는 걸 명심하고.
아, 나 애기 왔어요.
아이고, 동이 왔네.
네. 나는 작두 대장군 애기예요.
애기.
나 애기 왔는데요. 나도 이거 탈 줄 아는데.
그래.
나도 이거 탈 줄 알아요. 이거 너무 무거워요. 나 내 거 갖다 주세요. 내 거 갖다 주세요. 나 애기도 이거 탈 수 있는데요. 타도 돼요?
4살. 우와.
나 4살이라서 나 콧물 안 나와요.
오, 그래.
근데 발은 아프다.
아파?
발은 아프다.
발은 아프다.
아, 발은 아프다. 나 이거 탈 줄 아는데. 나 이거 탈 줄 아는데. 나 할아버지 할머니랑 손잡고 온 애기예요. 이리 와보세요.
네.
나 콧물 안 흘려요. 내 발 콧물 안 흘리는 거예요.
네, 안 흘렸어요.
오케이. 하나 뽑아요.
하나만요.
이쁘니까.
<laughs> 이겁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오! 어? 여기 엄마야는요. 여기 엄마야는요. 할머니가요. 할머니가요. 숙제 줬어요.
숙제.
네. 그리고요. 할머니, 손잡고 온 애기가요. 이게 날개 달린 거, 발에 날개 달린 거 신고 지금 조기 공부회로 갔는데요. 내일 모레 와요.
아, 예, 그렇구만.
진짜예요. 그거 이게 날개 달린 신발 신은 애기 오면은요. 네, 그거 오면은요. 할머니가요. 여기, 엄마야. 그거 이렇게 절하고요. 나면은요.
여기 엄마야도 이거 하고 여기 이렇게 밖에서 이거 해요.
그래. 선전 타고 물동이 타고 잡수 타고 한다고.
네. 네. 네.
그래.
근데 애기가요 오는데요.
해야지.
이제 이름 알아요? 이름 불러줘요.
네.
이름 안 불러줘서요. 애기들이 화가 났어요.
그랬어?
우리는 우리 엄마도 잘 모르기는 하는데요. 우리들 이름은 잘 모르기는 하는데 애기들은 이름 불러줘야 돼요.
맞아.
이름 안 불러주면 화난다요.
네. 네.
그리고 엄마야 예쁘니까 나 콧물 안 흘리는데 하나만 더 뽑을까요?
네.
엄마는 예쁘고 좋은 사람이래요. 이거 봐요. 하늘 보고 하늘 보고 엄마야 절해야 돼요. 됐어요.